그랬던 거야, 츄. 그랬구나, 빛나. 정말 재밌다. <laughs> 하츄핑, 빛나핑, 초롱핑, 반짝핑이 티타임을 즐기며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나봐요. 하츄핑, 말랑! 어? 이 목소린 설마? 안녕. 안녕, 하츄핑. 오랜만이야, 말랑. 말랑핑, 여기 웬일이야, 츄? 그게 말이야. 나 사실 무슨 문제가 생겨서 너희한테 얘기 좀 해주려고 왔어, 말랑. 뭐? 무슨 얘긴데? 뭐냐면, 그러니까 네 말에 조합하면 어떤 이유에서 푸딩핑하고 다퉜단 말이야, 츄? 응, 말랑. 왜 다퉜어? 사실 다툰 게 아니고 나 때문에 푸딩핑이 상처받은 거야, 말랑. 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예전 디저트 마을에서는. 자, 이번에 새로 개발한 메뉴입니다, 말랑. 이 맛있는 푸딩 맛보러 오세요, 말랑. 나하고 푸딩핑은 닮은 점도 많고 공통점, 그리고 좋아하는 색깔과 생일까지 똑같았어, 말랑. 어? 어? 푸딩핑, 말랑핑, 생일 축하해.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선물을 보여주기다. 그래. 하나, 둘, 셋! 짜잔! 어? 똑같네. 하하. 나랑 푸딩핑은 정말 좋은 친구였어, 말랑. 근데 어떻게 된 거야, 츄? 그게 말이야, 말랑. 으아, 늦었다, 말랑. 오늘 푸딩핑이 새로운 메뉴 개발하는 거 도와달라고 했는데, 말랑. 말랑핑. 어? 도나핑, 무슨 일이야, 말랑? 너 지금 바빠. 말랑핑은 또 푸딩핑이랑 노는 거야, 또나? 그치, 말랑. 매번 푸딩핑이랑 논대요, 또나. 메롱메롱, 야구르지롱, 또나. 이 말랑. 난 커피머피 돌보러 가야지. 말랑핑이 올 시간 다 됐는데 왜 안 오지, 푸딩? 어? 푸딩핑 나왔어, 말랑. 말랑핑 왔구나, 푸딩. <laughs> 푸딩핑, 이제 나 아는 척 안 할 거야. 뭐? 너 정말 싫어. 말랑핑! 대체 왜? 단짝 친구라고, 말랑? 너희 둘이? 응, 응. 말랑핑, 말랑핑, 어?
넌 푸딩핑과 제일 친하지? 어? 아닌데 말랑. 뭐? 너 푸딩핑과 늘 함께 다녔잖아. 난 항상 푸딩핑 때문에 놀림을 받아. 그렇기 때문에 요즘 푸딩핑이 너무너무 싫어. 뭐? 말랑핑. 걔 항상 도와달라고 하질 않나. 쉴 틈도 안 주질 않나. 정말 꼴도 보기 싫어 말랑. 푸딩핑! 난 그렇게 푸딩핑한테 상처를 주고 말았어 말랑. 헐, 말랑핑 그런 일이 있었구나 치우. 응, 내가 왜 그랬을까 말랑. 푸딩핑이 많이 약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내가 너무 큰 충격을 주는 말을 해서 푸딩핑이 화났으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들어 말랑. 으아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말랑. 하하, 말랑. 말랑핑, 우리가 화해할 수 있게 도와줄게. 어? 정말이야 말랑? 그렇죠. 너도 그냥 이유가 있어서 그랬던 거지 일부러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잖아. 푸딩핑하고 분명 화해할 수 있을 거야. 우리가 도와줄게. 고마워 말랑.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되지 빛나? 글쎄 초롱. 일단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. 말랑핑, 넌 여태까지 날 좋아해준 적이 없던 거야, 푸딩. 난 널 좋아했는데 내 춤도 좋아해준다고 했었잖아, 말랑핑. 대체 왜? 아니야. 말랑핑이 일부러 그런 말 했을 리 없어, 푸딩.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. 난 말랑핑을 믿을 거야. 근데 난 지금 어디로 온 거지, 푸딩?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어쩌지? 아, 무서워. 푸딩, <laughs> 말랑핑. 안녕, 푸딩핑. 아, 깜짝이야, 푸딩. 너였구나. 있잖아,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, 뿌뿌? 어, 말랑핑이 날 상처 줬어. 하지만 무슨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물어보질 않았거든. 근데 내가 여기에서 길을 잃어서 물어볼 시간이 없는 것 같아. 응, 그래? 내가 도와줄 테니 너도 나 한 번만 도와줄 수 있어? 어, 정말? 어떻게? 소곤소곤 소곤소곤. 그건 싫어. 내 친구 말랑핑을 위기에 빠뜨리고 싶지 않단 말이야. 말랑핑이 어떤 행동하든 난 말랑핑을 믿고 싶어. 그래? 좋아, 그럼 이 작전으로 간다, 츄. 그래, 말랑. 긴급 속보입니다. 어?
어? 어? 어? 어? 방금 전 어떤 수상한 정체불명의 괴물이 나타나 한 티니핑을 잡아갔습니다. 이 티니핑의 이름은 푸딩핑으로 말랑핑이라는 티니핑의 단짝 친구입니다. 어? 푸딩핑! 어쩌지, 빛나? 아, 다 나 때문이야, 말랑. 그때 푸딩핑한테 상처 주지 않았어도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, 말랑. 미안해, 푸딩핑. 말랑핑, 우리가 푸딩핑을 꼭 구해줄게. 너도 같이 힘을 합쳐보자. 좋아, 푸딩핑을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, 말랑. 가자, 말랑! 푸딩핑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꼭 구해줄게, 말랑. 그러니까 내 부탁을 진작에 들어줬어야지, 뿌뿌. 내 친구 말랑핑을 건드리지 마, 푸딩. 야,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려나? 뿌뿌핑, 멈춰, 말랑! 어? 어? 으, 말랑핑. 푸딩핑, 내가 꼭 구해줄게. 조금만 참아, 말랑. 응, 푸딩. 하? 하? 재미의 젤리볼! 말랑! 내가 이런 거에 통할 것 같아? 슉! 아이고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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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하! 내가 말랑말랑한 젤리 티니핑이란 거 잊었나 보지, 말랑? 어서 내 친구를 풀어줘, 말랑! 안 그러면? 잠깐만, 뿌뿌. 어? 네가 먼저 소품을 내려놓는 게 어때? 안 그럼. 푸딩핑이 다칠 수도 있어. 어떻게 할 거야? 소품 내려놓을 거야, 안 놓을 거야? 어쩔 수 없지. 얘들아, 소품 내려놔. 알았어. 됐지, 말랑? 좋아, 푸딩핑을 해치진 않을게. 하지만 푸딩핑은 영원히 내 거야. 너도 어차피 친구를 상처 줬잖아. 그런데 어떻게 친구 자격이 있겠냐? 어? 그래, 네 말이 맞아. 말랑핑은 내 친구 자격이 있어. 어? 뭐? 아이고.
말랑핑은 항상 내 춤을 재밌게 바라봐줬던 멋진 친구였어. 나랑 생일과 좋아하는 색깔, 공통점이 많았지. 내가 놀림을 받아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건 말랑핑뿐이었다고, 푸딩. 네가 뭔데 내 친구한테 함부로 말해. 내 친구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. 정말 얄미운 녀석이야. 푸딩핑. 말랑핑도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랬을 거야. 난 말랑핑을 믿어. 으아! 아, 푸딩핑! 어휴. 푸딩핑. 괜찮아, 말랑? 푸딩핑, 다행이야, 말랑. 두고 보자, 뿌뿌. 거기서 말랑! 저기 푸딩핑. 내가 너무 너한테 관심을 안 가져줬던 거 알아. 응? 전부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아서 그랬던 거지? 미안해. 난 널 놀림을 줄 생각은 아니었는데. 푸딩핑, 말랑핑, 난 어떻게 하든 난 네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 뭐 놀림을 받을 때가 있다면 그냥 무시하고 네가 하는 일에 집중하면 돼. 그게 진정한 재미를 찾는 네 모습이니까. 푸딩핑, 말랑핑. 그래, 네가 말하는 대로 할게, 말랑. <laughs> 정말 감동적인 우정이야, 빛나. 맞아, 맞아, 츄. 오늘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